얘가 깻망아지예요. 정말 몇십 년 만에 이 깻망아지를 보네요. 엄마, 뒤에 까만 꼬리도 달고 있어요. 징그럽게 그 옆에, 허리 옆에 까만 선도 선명하죠. 진짜 깻망아지네. 어머나, 제가 어렸을 적에 참깨밭에서 어머니가 이 깻망아지를 글쎄, 이 징그러운 깻망아지를 한 움큼씩 잡아갖고 이렇게 밭 가장자리에다가 확확 버렸었어요. 멀리. 그냥 어머니가 이걸 뭐 어떻게 땅에다 묻지는 않더라고요. 멀리 멀리 이렇게 버리시더라고요. 산 쪽으로. 그럼 얘들이 또 걸어 내려왔을 텐데 왜 그랬을까? 잡질 않으셨어요. 깨를 갉아먹으면 어휴 참, 그때는 농약도 없었고 그래서 그냥 어떻게 생각을 하면 땅을 파고 묻어버렸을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으시더라고요. 그냥 한 움큼씩 잡아서 멀리 멀리 아주 버리시더라고요. 어머나 참, 어우 참 징그럽긴 하죠. 지금 이게 길이가 얼마나 길은지 이게, 야, 어우 세상에 진짜 징그럽네. 아니, 풀을 베는데 깜짝 놀랐어요. 왜 이런 게 어머나 눈이 보일까. 어우 징그러워. 진짜 징그럽다. 어머나, 얘 앞에가 입도 있네. 어머나 세상에. 풀을 먹고 자라네. 참깨도 안 심었는데 웬, 어우 징그러. 어우 징그러. 예, 얘야, 아이고 징그러. 아이고 징그러. 아이고 징그러. 아이고 아이고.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. 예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세상에. 아유 진짜 징그럽다. 깻망아지 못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. 이게 깻망아지예요. 깻망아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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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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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그러워. 참, 자연의 일부인데요. 그래, 그냥, 더 가고 싶은 대로 가. 가고 싶은 대로 가. 참 징그럽다, 너. 아유, 징그럽다. 세상에, 어떻게 그 예전에 봤던 그 옆에 이렇게 까만, 요 까만 요 무늬 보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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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그러워. 아유, 징그러워. 아우, 징그러워. 아유, 징그러워. 아유, 징그러워. 아유, 아유, 몰라. 아유, 이제 안 봐야지. 진짜 징그럽다. 아우, 징그럽다. 아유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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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 알았어, 알았어. 이제 나 갈게. 네가 알아서 너도 네 갈 길 가. 아, 나 이제. 아유, 오늘 얼마나 더운지요? 어제하고 오늘 진짜 더웠어요. 그래서 낮에는 들어가서 좀 그 뭐야 저거 머위 있죠? 머위 잘라다가 삶아서 껍데기 까놓고요. 에휴, 징그럽다. 그리고 왕꼬들빼기요. 왕꼬들빼기를 집 앞에, 우리 집 앞이래봐야 다 10m 앞이에요. 10m. 요 근방에서 얼마나 많이 그 왕꼬들빼기를 세상에 낫으로 베었는지요. 엄청났어요. 그래갖고 이걸 씻어서 햇볕에 물을 좀 말려가지고요. 어머, 저 걸어간다. 걸어가는 거요. 어머나, 뭐야. 야, 어쭈 그래. 어이구, 막 가는데. 어머나, 내가 보고 있는데 너, 어머나, 가는구나. 그래서 왕꼬들빼기로요. 왕꼬들빼기가 한 물 다 빼갖고 송송 썰어갖고 했는데 그게 15kg 정도 됐어요. 굉장히 많은 거죠. 그래서 그거를 설탕 70%만 넣었어요. 설탕 70%만.
설탕 100% 있죠? 100% 100% 하면 설탕 시럽이 돼갖고 아주 도대체 달아서 먹지를 못해요. 그래서 70% 정도 하면 거기 그러니까 효소가 거기에 그 균 있죠? 좋은 균들이 자랄 수가 있지만 설탕물에서는 그 유익한 균들이 자랄 수가 없대요. 그래서 70%, 설탕 70%만 딱 정해서 항아리에다 잔뜩 아주 해서 버무려 놓고, 그리고 이제 저녁 때 나온 거예요. 자, 건들지 않게 너 맘대로 가. 아직도 풀이 이렇게 있어요. 그런데 많이 뱄어요. 풀이요. 깨밭인데 깨가 아주 잘 됐죠. 작년에는 3개, 4개씩 심었었는데 그러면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올해는 들깨를 2개씩, 딱딱 2개씩 심었는데 이렇게 잘 크네요. 나중에 순을 쳐주면 깨송이가 더 많이 늘어난다 그래서 순 쳐줄 거예요. 뭐 농사 배워가면서 하는 거죠 뭐. 근데 우리 앞에 앞집에는요, 들깨를 하나씩만 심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2개씩 심었어요. 풀이요? 들깨 잘 될 것 같죠? 이제는 풀 이제 요만큼 남았어요. 요만큼뿐이 안 남았어요. 옥수수도 이제 수염이 나죠? 먹을 만큼, 먹을 만큼이요. 이렇게 먹을 만큼 심었는데 이제 얼마 있으면 옥수수 따먹을 거예요. 풀을 이제 좀 아직 더 베고 밭 정리가 할 게 많아요. 아주 많아요. 너 어디 갔냐? 어디 갔니? 너 어디 갔니? 너 아직도 있니? 너 아직도 있어? 예? 예. 참 징그럽구나 너. 아이고 커라. 아이고 커. 아이고 어머나 얘 좀 봐. 막 반항하네. 막 반항하네. 아우, 아우 징그러워. 아우 징그러워. 징그러워. 세상에 이 징그러운 애를 내가 왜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어. 징그럽죠? 요거 좀 뭐, 깻망아지 참 요즘에는 이런 거 못 봐요. 요즘엔요 농약들을 막 뿌리고 밭에 제초제 뿌리고 그래서 이 깻망아지 못 봐요. 구경하기 힘들어요. 저도 몇십 년 만에 어렸을 적에 그때 보고 지금 처음 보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밭이요. 우리 밭이 살아있는 거예요. 그냥 저는 여기 밭에다가 아무것도 안 뿌리거든요. 농약이요. 이 꼬리 봐요. 세상에 나는 몰라가지고 얘가 뿔 달린 건 줄 알았잖아요. 뿔이요, 뿔. 그랬더니 얘를 보니까 기어가는 걸 보니까 얘가 꼬리예요. 어휴, 크다 이놈. 어휴, 세상에. 제 집게 손가락만 해요. 얘 크기가 그렇게 커요. 어이, 징그러. 어이, 징그러. 구경하셨죠, 이제? 이게 깻망아지라는 거예요.